마이크 테스트 1 2 1 2. 안녕하세요, 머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ZAPPER NFT에 대해서 최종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카페에다가 글을 올려놨습니다. 카페에다가 어디다 올려놨냐면 ZAPPER 코인 채굴 항목에 ZAPPER 채굴 있잖아요. 여기다가 ZAPPER quest 앞으로 받을 수 있는 총 정리, 볼트를 가지고 NFT를 사는 거죠. 이거를 지금 오늘 기준으로 오늘부터 했을 때는 총 얼마 볼트를 받을 수 있다라고 이제 제가 적어놓은 란이 있거든요. 이것까지 설명을 드리면 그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조금 디테일한 부분만 해가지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ZAPPER 같은 경우가 현재 OpenSea는 NFT 거래소입니다. 제가 이것도 영상 하단란에 더보기란이 있거든요. 그거기다가 이제 제가 이 링크도 같이 넣어 놓을게요. OpenSea는 NFT를 거래하는 거래소라고 보시면 대형 제일 큰 거래소라고, 현재 기준 제일 큰 거래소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다른 NFT들도 굉장히 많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크립토펑크는 예전에 엄청 핫했었죠. 얘가 지금 아직도 계속 시세가 올라가고 있네요. <laughs> 7222 미쳤다. 그리고 뭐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는 4만 달러가 아니라 4만 프로가 아니라 14만 프로가 올라갔네요. 얘는 14만 프로. 이렇게 얘가 이렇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얘네 NFT들이 보시면 기존에 훨씬 더 쌌다라는 거죠. 엄청 가격이 쌌다가 지금 가격이 최근에 급등한 것 같아요. 또 테디베어처럼 생겼네. 좀비 테디베어. 근데 이렇게 보면 되고, ZAPPER 같은 경우도 검색창에다 치시면 시즌 1이 있습니다. 근데 시즌 1은 어차피 우리가 지금 해당 사항이 안 되니까 얘는 패스할게요. 시즌 2도 있는데 시즌 2 같은 경우는 기존에 아마 minting처럼 이벤트성으로 받으신 분들이 트로피 등급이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는 최근에 이제 거래가 됐던 게 3.14 이더에도 이 트로피 등급이 거래가 됐거든요. 여기를 누르게 되면, 아이고, Buy now 이거 말고 얘 정보를 볼게요. 정보를, 죄송합니다. 얘 정보를 봐야 되니까 얘를 클릭하게 되면 지금 이 현 상황이 이거는 주인이 올린 거고, 주인이 얘가 2.2에 산 거 같아요. 맞나? 그리고 여기 아래 보게 되면은 얘 minted로 받았죠. Minted. 지금 이 트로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 명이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쵸? 이제 minted로 받은 사람이 있고, 뭐 교환해가지고 받은 사람이 있고, 그리고 이게 최근에 이제 세일, 이거는 이제 산 겁니다. 3.14에 거래를 해서 산 사람 8일 전이네요. 근데 이런 식으로 지금 나열이 되어 있는데 3.9도 있었고, 근데 약간 좀 시세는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다시 좀 떨어지는 추세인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사람 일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걸 꾸준히 하시면 좋은데, 일단은 어제 정글캣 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지금 정글캣 보니까는 하나에 7.2달러 2솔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이 정글캣은 어제 2솔에 당첨 이제 복권을 티켓 응모를 할 수 있었죠. 근데 우리 방에서 거의 한 6명인가 7명 분들 정도, 7분 정도가 당첨되셨더라고요. 만약에 상자를 오픈하지 않으신 분들은 만약 파실 분들은 파세요. 저는 근데 팔지 않을 거예요. 저는 원래 사면 잘 안 팔아요. <laughs> 그냥 이제 아, 잘 되면은 뭐 좋겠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그건 개인 성향이니까. 제가 ZAPPER 퀘스트 여기다 올려놓은 거를 다시 토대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기준으로 어쨌든 1일 퀘스트로 받는 분들은 총 8910볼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총 1일 퀘스트 같은 경우는 출석 체크인데 75볼트부터 120볼트까지 받을 수가 있고, 4일 연속부터 계속 출석하게 되면은 계속 120볼트씩 받게 돼요. 그래서 총 받는 볼트 금액은 8910볼트를 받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주차 퀘스트를 하시는 주차 퀘스트는 총 이렇게 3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3개가 있는데 이거는 뭐 2주 연속 한다 그래서 따로 뭐 볼트를 더 많이 주거나 이런 건 없더라고요. 근데 경험치 같은 경우도 얘는 경험치를 더 많이 주는데 나중에 경험치도 많이 있는 사람들한테 뭐 혜택을 줄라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꾸준히 뭔가 해보세요. 얘는 지금 이제 300볼트를 주는데 얘를 총 3개니까 일주일에 그럼 900볼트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얘가 지금 오늘 기준으로부터 총 10월 달에 1, 2, 그리고 11월 달에 3, 4, 5, 6, 7, 그리고 12월 달 거까지 포함해가지고 8, 9, 10, 11. 그러니까 연말까지 총 주차 퀘스트를 11번 할 수 있습니다. 11번 하게 되면은 9900볼트를 받습니다. 그리고 NFT 변경 안 하신 분들은 나중에 NFT 프로필 바꾸게 되면 1000볼트까지 받아서 총 합계 19,810볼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살짝 문제가 있습니다. 이 ZAPPER 골드 등급, 트로피 등급을 만약에 받으려면 이 골드 카드가 총 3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3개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근데 이거는 제가 조금 더 나중에 디테일하게 알려드릴게요. 얘는 이제 골드 카드가 하나에 9000볼트입니다. 하나에 9000볼트고, 그리고 이거는 받는 조건이 조금 다른 것 같긴 해요. 이거는 제가 차후에 ZAPPER 항목에다가 따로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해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무튼 이거를 3개 얻어야 되는데, 그쵸? 아무튼 이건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확인하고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이 골드 카드를 총 3개를 받으려면 27,000 있어요. 지금 안 되잖아요. 이걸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오늘부터 하더라도 아까 19,000이었습니다. 그 골드카드를 살 때 골드카드가 하나당 9,000 볼트인데 19,000 가지고는 두 개밖에 못 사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18,000 볼트만 있어도 두 개를, 18,000 볼트로 두 개를 사는 건데, 나머지 볼트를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메타마스크 다계정을 만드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계정을 따로 하나를, 메타마스크 어플을 또 하나 다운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제가 교육용 메타마스크로 이제 5 매틱을 넣어놨어요. 이거 뭐냐, ZAPPER 사이트에 가서 퀘스트도 지금 제가 하나 해놨고, 근데 이걸 하기 전에 만약에 볼트가 없으신, 나중에 내가 볼트가 부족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 메타마스크에다가 계정을 계속 추가해서 다시 받으면 됩니다. 이거 뭐냐, 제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계정 만드는 건 간단해요. 계정 생성 누르게 되면 생크 이렇게 만들어 보면 계정이 바로 하나가 추가가 돼요. 그럼 지금 만든 계정을 연결 한번 시켜볼게요. 연결을 시켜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퀘스트 항목이 뜨죠. 쉽죠? 이런 식으로 멀티 계정을 돌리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저는 막 이렇게 막 엄청 많이 돌려가지고 막 진짜 다 먹을 거야 약간 이런 심리가 아니라 그냥 이제 하나라도 제대로 해가지고 먹자. 근데 저도 이제 골드카드를 3개 못 만들기 때문에 하나 이제 계좌 같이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할 겸 만들어 놓은 거고, 일단은 이 매틱으로 웬만하면 하세요. 매틱이 제일 수수료가 저렴하니까 이 세이브 하는 방법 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이 세이브 할 때 폴리곤과 이더리움이 있는데 이더리움 수수료가 너무, 가스 네트워크 수수료가 너무 비싸요. 그래서 폴리곤 네트워크를 쓰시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쓰시라고 제가 이벤트를 하고 있죠. 카페에다 지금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여기 가상지갑 항목에 보시면 메타마스크 가상지갑 사용 가이드, 여기다가 댓글을 남겨주시면 돼요. 여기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매틱을 보내드릴 겁니다. 당첨되신 분들 호명은 제가 이번 주 금요일날 할 거예요. 이번 주 금요일날. 근데 꽤 높은 확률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기다가 작성해 주시면 제가 금요일날 발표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세이브 항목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매틱 있는 계좌가 여기에 있고, 얘가 B425 메타마스크 계정을 볼 때는 뒷자리만 보시면 돼요. B425잖아요. 그럼 얘가 B425로 돼 있는지 봐야 돼요. 여기 보면은 이 빨간색이 지금 얘가 이게 지금 초록 색깔 보이세요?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 지금 이게 초록 색깔이 돼 있잖아요. 이 초록 색깔이 지금 홈페이지에 연결되어 있는 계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전 아까 B425였잖아요. B425 얘로 바꿔줘야죠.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다시 이 deposit으로 와가지고 이거 클릭, 여기서 0.01 매틱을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0.01 매틱을 써서 이거는 지금 뭐 케이스용이니까 뭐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는 부분, 이거 세팅이나 이런 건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까지 포함하게 되면 너무 영상이 길어지니까, 만약에 그리고 이제 거래가 조금 느려진다, 거래가 이제 아, 난 거래가 너무 느려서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 거래가 안 되지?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가스 설정을 해주세요. 가스 설정. 여기 톱니바퀴 버튼 누르셔가지고 가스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제일 빠른 게 109wei예요. 109wei면 지금 이걸 한번 비교해 볼게요. Fast로 했을 때는 가스 수수료가 얼마 나가는지 컨펌을 누르면 네, 가스 수수료가 얼마 정도 들 예정이다 라고 해서 여기 나오게 됩니다. 이거 확대해 보겠습니다. 너무 확대했다. 가스 수수료가 여기 아이고, 네, 가스 fee가 이제 0.01 매틱입니다. 가스 수수료가 0.01 매틱이에요. 제가 쓰는 매틱은 0.01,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가스 수수료와 매틱 가격이 포함된 총 지불할 매틱이 0.02. 그쵸? 배보다 배꼽이 더 크네요. 근데 이거 뭐 캐스 목적이니까 이건 신경 쓰지 마시고. 근데 얘를 이 가스 속도를 빠르게 해볼게요. 빠르게. 그리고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느리게랑 빠르게랑. 이거를 만약에 하고 이거를 이제 취소해야 됩니다. 아까 이거 뭐냐, 이 계약값을 취소하고 다시 컨펌. 네, 많이 해보시면 익숙해져요. 그럼 아까는 0.01 매틱이 들어갔는데 지금은 어머나 세상에, 그렇죠? 3배가 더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네트워크를 내가 빠른, 그러니까 예를 들어 LTE 요금제랑 5 요금제랑 다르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얘를 일단은 빠른 거 먼저, 느린 거 먼저 테스트 해보자. 느린 거 테스트 먼저 해볼게요. 어쨌든 뭐냐, 매틱이 거의 한 3배, 4배 정도 더 많이 드네요. 컨펌을 느린 걸로 바꿨어요. 다시 0.01 매틱이 들어갑니다. 아까는 0.04였어요. 최대 빠르게 했을 때는. 확인을 누르면 이제 이게 로딩 중입니다. 로딩 중. 지금 뭐 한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여기 딱 끄는 게 아니에요. 이거 뭐야 이거 타이밍이. <laughs> 아니, 우리 집에 몰래카메라 있나? 뭐야 이거. 딱 이제 근데 본의 아니게 딱 그 18초에 끊겼어요. 그러니까 18초 만에 거래가 완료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똑같은 애를 가지고, 일단 퀘스트 항목으로 이제 퀘스트 깨러 가야죠. 했으니까 클레임 해가지고 퀘스트 깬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른 계정으로, 다계정으로 이제 해볼게요. 여기서 이제 메타마스크를 다른 애로 바꿔주고 ZAPPER 받을 거예요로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긴 매틱이 없네요. 이 매틱을 한번 보내볼게요. 이것도 궁금하신 분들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복사를 이제 계좌, 이 뭐냐, 제 주소를 복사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보내볼게요. 테스트용이니까 1매틱만 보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그러니까 메타마스크 자체에서 옮기는 거는 수수료가 0.00063이었어요. 근데 아까는 0.04였어요. 양아치죠? 그러니까 수수료를 좀 많이 받는 편이에요. 지금 보냈고, 1매틱 보낸 거 맞죠? 방금 저. 맞나? 이게 4.9가 사라지고 아까 그 뭐지? ZAPPER 받을 거예요. 그 지갑이 거기에 매틱이 하나가 와야겠죠. 그리고 거기서 그 가스 수수료를 제일 빠르게 한 다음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하나가 사라졌어요. 3.98이 됐죠. ZAPPER 받을 거에 1매틱이 생겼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시 바꿔줘야죠. 이게 초록색이 떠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얘는 이제 그 초록색 뜬 애는 아까 여기 그 얘 교육용 메타마스크예요. 얘는 이제 홈페이지, 얘가 이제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얘를 여기서 바꿔줘야 돼요. 교육용 메타마스크 여기 따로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똑같이. 그리고 얘는 아까 ZAPPER 받을 거예요 했잖아요. 뭐야, 왜 안 되지? 잠시만요. 맞는데? 여기 뭐 아까랑 왜 이상하게 나오지? 똑같이 ZAPPER 받을 거예요. 여러분 헷갈리시니까 제가 바꿔놓을게요. 바꿔 놓으시면은 이제 요거 요 가운데 눌러야 되나? 어디 눌러야 이렇게 되는 거지? 아무튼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다시 세이브 항목 와가지고 아까 똑같은 애로 가스비를 대신 빠르게 해서, 아까는 가스를 이제 그냥 이제 fast로만 했는데 이번에는 최대 빠르게 돈을 좀 더 돈을 한번 flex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그 거래 수수료가 0.01 매틱이었는데 지금은 0.04 매틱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뭐냐, 거의 이거는 4배 정도면 어느 정도지?
아무튼 잡소리는 생략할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몇 초 걸리나? 자, 1, 2, 3, 4, 5, 6. 와, 빠르긴 하네요. <laughs> 거의 한 4배? 4, 4, 16. 엄청 빠르죠? 이런 것처럼 우리가 네트워크망에 대한 이해를 했습니다. 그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 거예요. <laughs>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거는 천지 차이다. 그리고 가스비 설정하는 것과 아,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구나. 아, 이 생태가 정말 신기하다. 그쵸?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알면은 계속 보여요. 알고 내가 공부하면은 블록체인, 이 가상자산, 이 뭐냐, 암호화폐 생태계에 더 눈을 뜨실 거예요. 그쵸? 이런 식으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했고, 얘도 퀘스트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할 수 있죠. 서명해 주시고 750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여러 개의 계정을 돌리면 뭐 연말까지 만약에 한 3개 계정 돌린다고 칠게 4개를 하거나, 그럼 오늘부터 만약에 한다고 해도 골드카드 2개씩 한 계정당 2개씩 얻을 수가 있죠. 그러면 총 골드카드 8장은 얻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할 때 매틱이 들어가니까 이벤트 저거 잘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무조건 당첨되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그거는 안 알려드릴게요. 꿀팁이 있는데 그거는 오픈하면 안 되지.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Zapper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하는 방법에 대한 거는 이제 카페를 통해서만 따로 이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영상에선 더 이상 Zapper에 대한 언급은 마지막에 뭐 Zapper를 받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언급 안 할 거예요. Zapper에 대한 정보는 앞으로 계속 Zapper 채굴 쪽에만 올릴 거고, 영상을 지금 찍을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기 때문에 Zapper는 여기서 이제 끝. 아셨죠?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시고 작은 거를 소중하게 여기는 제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